자, 수능특강 영어, 이제 영어 25강의 1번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예술에 대한 소재였었죠. 일단 예술적 사고에 도움이 되는 스트레스. 이제 초반에 이제 도입부와 함께 이제 주제가 두세 번째, 세 번째 정도 문장이 나오죠. 일단 스트레스가 일반적으로는 이제 불편함을 초래하는 건 맞는데 이게 창의적인 탐색, 좀 이따 inquiry라는 표현을 쓰죠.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뭔가를 이해하는데 촉매제 역할을 할 수도 있고 예술을 통해서 경험도 탐색하고 그런 것들을 표현할 수 있다. 실제 이제 예술가들을 보면 엄청난 고통 속에서 엄청난 대단한 작품들을 만들어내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걸 아마 주제로 좀 표현한 것 같아요. 자, escape가 탈출하다니까 inescapable, 뭐 당연히 피할 수 없는, 탈출할 수 없는, acquire, 획득하다, 얻다, discomfort, 뭐 편함, 불편함, 뭐 쉬운 단어들이네요. incentive. 자, 스트레스도 우리가 보통 자극이라고 번역하는데 고통을 포함한 자극을 distress라고 합니다. 알아두시고요. catalog가 동사로 쓰이면 이렇게 분류하다 의 뜻으로 쓰이네요. 이제 inquiry 이게 탐구고요. ignore 뭐 무시하다, overlook 간과하다. 뭐 이건 안 해도 되는 단어인데 refute는 그냥 나온 적이 있으니까 암기하도록 합시다. 됐죠? 자, 그럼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일단 일반적인 얘기예요. Responding, 자, 반응을 하는 건요. To life, 이 삶에게 반응을 하는 건데 with joy and sorrow, 그렇죠. 뭐 즐거움이나 아니면 슬픔을 가지고 우리 삶에 반응하는 것은 하면서 뭐 ing가 가볍게 주어 역할하면서 is 이 정도 수일치 눈에 들어오죠. Is part of being human, 인간이라는 것의 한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희노애락 이걸 경험하고 그걸 감정 그대로 표현하는 건 인간이란 건 뭐 당연한 일이죠. 자, 계속해서 부연 설명. 일반론입니다. At times, 어떠어떠한 때에, 자, 어떤 때냐면, 자, pain, 어떤 고통이나 and suffering, 이것도 이제 고통을 겪는 것, 그러한 것들이 are inescapable, 이런 단어들, 피할 수 없는 이런 것들이 이제 반의어 문제는 기본적으로 좋죠. 그러한 때에 it is important to remember. 자, 이걸 기억하는 건 중요합니다. This is part of the process. 이것의 어떠한 과정의 한 부분인데 그 과정에 의하면서 완전한 문장이 끌고 나오니까 by which가 관계부사로서 설명해 주는 거죠. 우리가 지식을 습득할 수 있다. 이걸 기억하는 건 참 중요하다. 참 어려운 얘기인데. 자, 그런데 말이죠. This does not mean, 자, 이건 의미하는 건 아니에요. 뭐냐면 one must be in discomfort to make art. 예술을 만들기 위해 뭔가 고통 속에 discomfort, 불안함, 됐죠? 불편함 속에 있어야 한다는 의미하는 건 아니고 이거야. 그건 아니고 형광펜. 스트레스가 can be channeled into, be PP가 수동태가 뭐뭐 into 끌고 나 뭐뭐로 이렇게 바뀌다 정도로 번역하시면 돼요. 여기에 채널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change나 뭐 exchange나 이런 표현이 나오더라도 전치사 into를 끌고 나오면 뭐로 바뀌다 이렇게 해석 편해지죠. 그럼 다시 한번 스트레스가 창의적인 원동력, 이걸 핵심이죠. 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만약 그 스트레스가, 그래서 이제 그 스트레스죠. 창의적인 원동력으로 바뀔 수 있는데 그 스트레스가 만들어낸다면 어떤 우리의 호기심이나 아니면 어떤 인센티브, 동기부여를 만들어낸다면 뭔가를 바꿔야 되겠다라는. 그래서 되게 고통스럽고 막 시련의 상처를 겪었고 가슴이 찢어질 것 같을 때 가수나 예술가가 멋진 노래와 멋진 그림을 만들어내잖아요. 이해됐죠? 자, thinking through making pictures. 자, 그림을 그리는 걸 통해 사고하는 그것이요. Can allow us, 우리에게 허락할 수 있는데 우리의 <laughs> 스트레스를 in context, 그 맥락 속에 집어넣게 한다. 자, 이 말이 좀 이해가 안 되나 봐요. 그러니까 좀 조금 없는 말 좀 넣어줄게요. 우리의 고통을 place 두는데 그 맥락 속에 둔다. 무슨 말이냐면 내가 사랑하는 그녀가 날 떠나갔어. 아, 너무 괴로워. 막 울고 막 와 하고 세상에 막 다 싫고 그러다가 이걸 예술 작품으로 노래, 뭐 그림 이렇게 바꾸고 있을 때 한 발 떨어져서 그림 속에, 음악 속에 이 그녀와의 어떤 이별의 고통을 집어넣고 그걸 한 발 떨어져서 보게 되잖아요. 그래서 맥락 속에 그 고통을 집어넣는다. 그럼 좀 이해될까요? 여러분이 다시 한번 화가라고 생각해봐. 막 몇 년 사귄 여자친구랑 헤어졌어. 근데 그걸 막 너무 괴로워하다가 어느 순간 영감이 와서 그걸 이제 뭐 빨간 빛으로 아니면 뭐 어둠으로 암흑으로 표현을 해. 근데 그걸 표현하려고 하다 보면 한 발 떨어져서 3인칭 시점에서 그 고통을 그 맥락 속에, 그 그림 속에 내지는 음악 속에 집어넣고 보게 되는 거죠. 이 말이 조금 이해됐을까 이제? 오케이. 자, 계속 갑니다. The images, 그 이러한 이미지, 그러니까 우리가 만들어내는 그런 이미지, 그림이 can help us 하면서 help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이렇게 동사 원형을 이렇게 끌고 오는데 이걸 이렇게 병렬을 시킨 거죠. 요렇게. 됐죠? 자, 우리가 만들어내는 그런 이미지가 우리를 도울 수 있는데 첫 번째, 그 고통의 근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한번 하게 하고, 그걸 범주별로 scope, 그 범주별로 좀 분류를 하게 되고요. 또 우리 자신을 adapt, 적응시키는 겁니다. 이 나의 고통 속에 존재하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그리고 그런 고통을 통제할 만한, 그런 감정을 통제할 만한 방법들을 devise, 고안하도록 도와주는 거죠. 와우, 이해됐죠? 그래서 한 발 떨어져서 보게 된다. 됐나요? 그걸 우리가 관조한다고 하는 거야. 관종 아니고 관종 아니고 관조. 이해됐죠? 한 발 떨어져서 보게 되는 겁니다. 아, 걔는 그랬겠구나. 그래서 나를 떠나갔구나. 아, 이해가 된다. 헤어짐까지도 사랑이구나. 아, 이별까지 포함을 해야 되는 거구나. 아, 순응해야 되겠다. 뭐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겠죠. There are things in life. 삶에는 이러한 것들이 있어요. 자, 한때는 지혜라고 불리워졌던, 수동 쓴 거 조심하시고 지혜라고 불리워진 거죠. 그런데 그것이 하면서 이러한 것들에 대한 설명을 해주는 겁니다. 근데 그러한 것들을 we have to discover for ourselves. 우리 스스로 이러한 것들에 대한 설명이에요. 우리 스스로 발견해야 되는 거죠. discover에 대한 목적어가 좀 빠져있죠. By making our own private journeys. 우리 개인의 여정을 떠남으로써. <laughs> 개인의 여정을 떠난다. 그러니까 나 스스로 예술 작품을 만들고 그녀와의 추억도 한번 되돌아보고 그러면서 다시 음악적으로, 예술적으로, 그림으로 표현을 하면서 우리 스스로 찾아야만 하는 그러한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게 한때는 지혜라고 불려졌던 것들이죠.
스트레스가, 자, 마지막 문장 형광펜 쫙 한번 다시 한번 쳐주세요. 전체 결론 내려주네요. Can be directed. 자, 딱 타겟, directed, 향해질 수 있는데 to open up possibilities. 어떤 가능성을 열어 제칠 수 있다고요. 막 너무 고통스러운 게 우리의 창작의 욕구를 불러일으킬 수 있죠. For intelligent. 자, 뭔가 지적이면서도 imaginative는 상상력이 풍부한이라는 단어입니다. 조심하세요. 창의적인 느낌이에요. 상상력이 풍부한 창의적인 탐험에 대한 가능성을 열어 제치는 거고, 그리고 어떤 해결책들을 또 열어 제치는 거죠. 어떤 해결책이냐면 그렇지 않았더라면, 여기서 그렇지 않았더라면 이러면 그런 스트레스가 없었더라면 might have pp 뭐뭐 했을지도 모르는, 아마도 무시되고 간과되어지고 반박되어졌을지도 모르는 그러한 해결책들에 대해서도 한 번 더 생각하게 만들겠죠. 이 강의 듣는 친구 중에서 심한 마음 앓이를 해본 친구들은 좀 공감을 할 거고요. 자, 한번 가봅시다. 아직 안 해본 친구들은 네, 언젠가 네, 그런 일이 여러분들을 오게 될 겁니다. 지나왔던 입장에서는 뭐 엄청 잘나서는 아니고 다시 한번 만났듯이 헤어질 수도 있는 거고 또 좋을 때 이유 없이 좋아했던 것처럼 헤어질 때도 그 사람의 마음이 바뀔 수 있는 겁니다. 너무 원망하지 마시고, 알겠죠? 뭐 나한테 하는 얘기가 안 돼. 자, 가봅시다. 그래서 단순히 불편함을 야기한다 라기보다는 스트레스는 can be catalyst이 촉매제입니다. 촉매제 역할이 될 수 있습니다. 창의적인, 자, 이 creative란 단어를 아까 우리 본문에서는 imaginative라는 표현을 썼었죠. 창의적인 탐험과 그런 이해를 하는 데 있어서요. 그래서 우리를 가능케 하는데 탐색하고 뭔가 실제로 예술로 만들 수 있는 거죠. 우리의 경험을 이런 예술들을 통해서요. 이렇게. 그래서 형광펜 쳐줬던 문장들 그 핵심을 잘 담고 있었고요. 여러분들 글 계속 강조합니다. 복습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해됐죠? 두 번, 세 번 여러분 혼자 힘으로 번역할 수 있을 때까지 늘 반복하도록. 됐죠?